십일월 십구일 이천이십육 학년도 남서울인의 대표를 선출하는 제삼십이 대 총학생회 선거가 진행되었습니다. 더 자세한 소식을 송우성 기자가 보도합니다. 지난 십일월 십구일 이천이십육 학년도 남서울인의 대표를 선출하는 제삼십이 대 총학생회 선거가 진행되었습니다. 당초 두 후보가 출마했지만 한 후보가 논란으로 사퇴하면서 최종 단일 후보로 유세를 시작해 선거 당일에는 찬반 투표가 이루어졌습니다. 최종 후보로 나선 기호 일 번 이음은 정후보 송준호 학우와 부후보 홍주표 학우로 구성되었습니다. 해당 후보는 교내 편의시설 교체, 체육대회 운영 방식 조정, 셔틀버스 편의성 확대 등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제기된 문제 해결을 주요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. 이번 선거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었으며 전체 재학생 팔천이백팔십육 명 중 사천팔백팔십팔 명이 투표에 참여해 약 오십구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. 개표 결과 약 팔십일 퍼센트의 학우가 찬성하며 찬성표 과반을 얻은 기호 일 번 이음은 최종 당선이 확정되었습니다. 이번 선거를 통해 당선된 정후보 송준호, 부후보 홍주표 학우는 남서울대학교 재학 중 꾸준히 과학생회에 소속되어 활동한 만큼 학우들의 생활과 밀접한 편의 개선에 큰 변화가 기대되는 시점입니다. 이상으로 NSBS NEWS 송은선입니다.